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빅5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네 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능구 폴리뉴스 대표, 이두화 전 국회의원, 양지열 변호사, 김병민 경희대 개건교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레 인사청문회가 세 명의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이루어지고 지금 김상조 후보자에 대해서 청문보고서 채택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지금 집중적으로 논란이 되는 이제 두 분 먼저 좀 살펴볼게요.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 증여세 관련해서 논란이 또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 글쎄요, 결정적인 문제라고 좀 보십니까?
아니, 이번에 그 이태규 국민의당 의원이 그 대월드마크 해운대 그 부분을 이제 그 샀다가 팔았는데 그게 두 명의 그 공동 명의로 할 수밖에 없었다 했는데 어쨌든 공동 명의로 했으면은 그 당시 그 이 소득이 없었던 장녀한테는 기본적으로 증여가 되고 증여세를 내야 됐던 거 아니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근데 그 이후에 이제 그 해명 과정을 쭉 이야기를 해보면은 어느 정도 좀 그 이해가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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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부분들이 금방 말씀드린 대로 그 두 명이 공동 명의를 해야만 구입할 수 있었다는 거하고 그다음에 그것을 갖다가 이 바로 이렇게 그 한 7, 6개월 이상 지난 다음에 매각을 했거든요.
예. 예.
그런 부분에 뭐 여러 가지 큰 차이도 별로 없었고 그래서 예를 들면 그게 정말 증여세 누락을 하려고 한 의도가 있었던 것은 아니다.
예.
우리가 이런저런 어떤 문제 제기 속에서 중요한 게 정말 법적으로 문제가 되느냐, 그 다음에 의도가 있었느냐, 이런 것들이 핵심이거든요.
예.
그 제가 볼 때는 저게 그렇게 의도가 있어가지고 증여세를 갖다가 이 탈루하려고 한 것은 아닌 것 같아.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명의를 공동으로 해야만 한다고 해가지고 딸 이름을 그냥 넣었다는 해명인 거죠, 강경화 후보자는.
예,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형식적으로 그렇게 했지 실질적으로 증여를 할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니다.
예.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실질적으로 한 9개월 만에 다시 매도를 하면서 차액이 또 뭐 차액이 아주 지나치게 뭐 많이 생성됐다든가 이러면 몰라도 한 1,000만 원 넘는 시세 차익이니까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매도한 금액 을 아버지가 다 회수해 갔다는 거죠.
그랬더라고요. 예. 예.
근데 딸한테 그 돈을 뭐 다시 좀 주거나 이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처음에 자금을 투자했던 그 매수할 때 돈을 냈던 아버지가 다시 그 돈을 매도하고 다 회수해 갔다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증여가 있었던 건 아니다.
예.
이런 취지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 정도에도 뭐 증여세를 그럼 부과해야 될 거냐 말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세무당국의 그 분석이 나오겠죠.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이 세금을 내야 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알고 의도적으로 이런 일을 했던 걸로는 보이지 않는데 사실 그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는 뭐 저도 그렇고 많은 여성들이 아마 유리천장 깨기에 의미가 있다.
예. 예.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좋게 보려고 다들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사실 사소한 의혹이 여러 가지가 나오고 또 그 해명 과정에서 이제 기대했던 만큼 해명을 잘 하지 못해서 초기에 지금은 좀 나아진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좀 더 그 해명 태도를 바꿔야 되지 않나 그런 조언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청문회에서 실질적으로 정말 그 낮은 자세로 해명을 잘 할지 그렇지 않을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본인도 사실 본인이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높은 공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관리를 잘해온 사람은 아닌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예. 것 같지는 않나 보여요. 예.
예.
또 하나가 양변에서 이 내용이 이제 그 포고문, 5.16 당시에 포고문을 강 후보자 아버지가 읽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그때 군사 뭐 혁명이나 쿠데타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인가요?
근데 그렇게 보기는 어렵고 이게 김종필 전 총리 증언록에 나온 얘기인데 마침 강경화 후보자 그 아버님이 아나운서셨다고 합니다.
예. 예.
강경화 후보자도 그래서 방송국 쪽에서 일을 처음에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아나운서에게 계엄 포고문을 읽어달라고 준 겁니다. 김종필 전 총리가 당시에 5.16 때.
읽어달라고 그냥 준 거군요. 예.
근데 5.16 쿠데타가 일어난 이후에 방송국 아나운서에게 그 군 장성이 계엄 포고문을 읽어달라고 줬는데 그럼 거기서 거절할 수가 있을까요?
예.
저는 저거를 굳이 이게 어떤 의미로 이거를 이게 뭘 폭로라고 해야 될지 이게 뭐 의혹이라고 해야 될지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모르겠어요, 사실.
그러니까 이것도 굳이 논란이라고 할 만한 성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논란이라고 하기도 그렇잖아요. 아니 지금 5.16은 지금하고도 다르고 5.18 때 전두환 전 장군이 일으켰을 때와 또 다르고 그때는 그야말로 사람 목숨이 그냥 쉽게 날아가던 때 아니었습니까?
예. 예.
게다가 그냥 방송국의 아나운서로 직업으로 있는 사람에게 다른 내용도 아닌 계엄 포고문을 읽어달라고 내미는데 그걸 거부, 저는 이게 왜 논란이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렇죠. 예. 직업 아나운서였기 때문에.
예.
그러면 김이수 후보자 같은 경우는 글쎄 통진당 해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냈기 때문에 그쪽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았는데 5.18 때 얘기가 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역으로 이제 군 법무관 시절의 얘기인데요. 그 당시에 이제 군 법무관 시절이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당시 이제 시민군의 버스를 몰고 있었던 버스 운전기사에게 사형을 선고했던 전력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오늘 아침자 언론 인터뷰에서 그 당시에 사형 선고를 받았던 인물이 이제 인터뷰를 한 그런 언론 보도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고통 속에 살았던 세월을 얘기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실형을 살게 되고 나중에 이제 풀려나게 되지만 이게 재심 청구를 통해서 무죄로 밝혀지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건이 한 건만 있었던 게 아니라 그 당시 한 20건이 넘는 선고를 내리게 되는데 재심 청구를 통해서 한 7건 정도가 결국은 무죄로 최종 판결이 나게 되는 겁니다.
예. 20건에서 7건 정도요?
7건 정도가. 그러니까 이제 김이수 재판관 같은 경우, 그러니까 지금 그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결과론적으로 이 5.18에 대한 굉장히 많은 이 피해를 갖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과연 적합한 인사였는가라는 의문이 제기될 수 있는 거고요.
예. 예.
더더군다나 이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가 이 5월 광주에 대한 5.18 진상 규명이라든지 헌법 전문의 5.18 정신을 기재하겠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공약들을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헌재소장 후보자로 적절한가에 대한 논란이 지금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또 뭐 전두환 정권에서 세 번이나 상훈을 받았다 이런 것들이 글쎄요. 야당이 집권, 진보 진영에서 집권을 했을 때 적절한 후보자냐 그 의문인가요? 지금 이 김이수 후보자한테 제기되는 의문.
예, 지금 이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는 양쪽에 지금 다 문제 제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한쪽으로는 자유한국당에서는 통합진보당 해산에 이 소수 의견을 내서 반대했다는 거하고, 그다음에 국민의당 쪽에서는 5.18 금방 이야기한 그 부분에 문제 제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당시에 26살 중위 군법무관이었습니다.
아, 26살이요.
예, 26살 그 중위로서 군법무관이었는데, 그 당시 문화로는 아마 위에서 <laughs> 정해진 대로 그것도 일종의 명령에 따라서 이 판결이 나오는 그런 시절 아니었나.
예.
그랬던 어쨌든 간에 사실은 그 피의자가 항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 공소장을 그대로 인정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지금 98년도인가 재심을 해서 무죄가 됐잖아요. 이 확정이.
예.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이런 청문회 과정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보면 알지만 본인이 인정하고 사과할 부분들은 사과하고 아니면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이런 모습이 상당히 국민들 눈높이에 결국 국민이 판단하는 거잖아요.
예.
그런 게 상당히 그 좋은 모습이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김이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서도 이 본인들이 그런 그 대법원에서 무죄로 확정된 거니까 당시에 자기가 그 젊은 시절에 그걸 했다면 거기에서도 제가 볼 때는 이 사과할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예.
예, 그런 부분도 이 사과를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래 봅니다.
그렇죠. 예. 이분은 무죄 받은 분은 어쨌거나 피해를 받은 거 아니에요?
예, 피해를 받았고 이제 아마 5.18 희생자, 그러니까 피해자로서 아마 국가적인 배상 같은 것도 이루어졌을 거라고 저는 이제 짐작을 하는데요.
예. 예.
이 경우도 사실 우리가 이제 군과 관련된 문제점이 발생을 했었을 때 지금도 지적하고 있는 게 군 법무관들, 군 판사, 군 검찰에 가는 사람들이 사실상 결정권이 없다는 게 아직도 군 사법제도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판사로 간 게 아니라 군 법무관으로 갔었기 때문에 본인에게 결정권이 사실은 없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법원의 독립이라고 하는 게 현직 판사에게는 보장이 되지만 군법무관은 그런 결정권이 없어요. 그러니까 검시 서류 같은 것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검시 서류 같은 것도 보시면 이분은 사인을 했을 뿐이지 실제 거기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할 사실 실무의 어떤 결정권은 없었던 겁니다.
예. 예. 주체적으로 판결을 내린 건 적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이렇게 자신이 아 내가 봐서 이 사람은 유죄다 무죄다 아예 거를 권한이 안 주어진 사람이었어요.
예.
그 당시에.
알겠습니다. 이제 관심은 김병민 교수님, 국민의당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느냐인데 일단 좀 강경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 박지원 전 대표, 물론 당직은 없습니다만 찬성 의견을 냈거든요, 이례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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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여러 후보들이 있는 건데 일단은 강경화 후보자라든지 김상조 후보자 전체에 대해서 문제가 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청문보고서를 채택하는 게 맞지 않겠는가라는 얘기 내는 겁니다. 근데 이게 국민의당 전체 의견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측면들이 있거든요.
예.
특히 김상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청문회 과정에서 소위 말하는 야당이 결정적 한 방이 없었다라는 평가가 좀 지배적이기 때문에 김상조 후보자는 차치하고서라도 강경화 후보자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한 검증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 청문회를 거치지도 않은 상황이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보고서를 채택해야 된다라는 거는 아마 박지원 전 대표가 생각하고 있는 국민의당의 모종의 좀 이 더불어민주당과의 관계 속에서 이러한 얘기를 한 것이 아닌가라고 분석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예.
다만 이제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지금 한 40석을 갖고 있는 결정적인 캐스팅 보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사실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후보자들의 상징성들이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모든 청문보고서가 채택되는 걸 바라고 있겠죠. 근데 다만 예를 들어서 청문위원회에서 청문보고서가 김상조 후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직 최종 결정은 안 났기 때문에 국민의당이 만약 반대 의견으로 틀어서 청문보고서 채택이 되지 않는다라면은 이 후보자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역량에도 불구하고 여야 협치 정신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강행하기엔 무리수가 생기는 거거든요.
예.
근데 국민의당이 박지원 전 대표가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캐스팅 보터의 역할을 포기해버리고 사실상 더불어민주당에 힘을 실어주는 선택을 하게 됐을 경우는 향후 정당의 방향성에도 좀 문제가 생기게 되기 때문에 지금 내부적으로 여러 의견들이 공존하고 갈등하는 형국으로 보입니다.
예, 여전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국회에서는 이제 3+2 전략 이래가지고 지금 5당 체제로 됐잖아요.
예.
대선 결과가.
예.
그런데 그 5당 체제에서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한쪽이고 어쨌든 보수 쪽에 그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이 한쪽이라면 둘둘이잖아요.
예.
이게 그래서 국민의당이 어느 쪽으로 가냐에 따라서 승부가 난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3+2 전략, 이 3을 누가 먼저 만들어내느냐. 근데 저는 지금 그 박지원 전 대표 이야기를 하셨는데 사실 박지원 전 대표가 지난 정부 시절에 원내대표로서 인사청문회에서 맹활약을 했지 않습니까? 박지원 전 대표가 지명한 사람은 타겟을 잡은 사람은 다 낙마했어요.
그렇죠. 예.
그 정도로 그 정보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확실했고 정말 그 부들부들 떨었죠.
예.
이거 여당의 인사청문회에 놓은 후보자들이.
예.
그랬는데 지금 보면은 전반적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꾸려나가는 문재인 정부 출발은 국민적 협조가 필요하다. 이런 큰 전제하에서 지금 이제 아마 당내 어떤 여론도 그렇게 조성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예. 예. 특히나 김이수 후보자에 대해서도 뭐 5.18 관련 논란에도 모두 찬성한다. 호남에서도 이해하는 분위기다라고 뭐 부연 설명까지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김이수 후보자의 경우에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청문회를 거쳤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여야, 그게 야당 추천 몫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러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이죠. 거기서 추천한 후보자였다고요. 추천한 후보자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런 문제로 불거져서 그 헌법재판소장에서 낙마를 시킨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 이제 구야권 지금 그 여권에서 일정 부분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고요.
예, 예.
근데 이제 김이수 후보자의 경우에는 다른 김상조 후보자나 강경화 후보자와는 달리 그 캐스팅 보트 이것과는 또 달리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인준을 거쳐야 되니까요. 청문 보고서 채택이 되든 안 되든 다른 후보자는 뭐 대통령이 임명을 하면 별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별 수가 없지만 이 헌법재판소장 후보자는 인준을 거쳐야 되니까 국회에서 필요한 그 투표수를 얻지 못하면 이제 통과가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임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오히려 좀 선제적으로 좀 전에 여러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임기 초기에 대통령을 도와주자 이런 생각으로 김이수 후보자에 대해서 오히려 박지원 대표가 전 대표가 쉴드를 강하게 쳐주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고요. 지금 새 정부가 들어오면서 전의 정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추구했던 사업들이 하나 둘씩 사라지고 있는데 영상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 나라가 다시 일어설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이 거의 없었던 한국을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은 바로 할 수 있다는 새마을 운동 정신이었습니다. 이제 아시아, 아프리카 지역을 넘어 중남미 지역으로도 새마을 운동의 열기가 퍼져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은 여러분들이 각국의 현실에 맞는 새마을 운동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필요한 부분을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해경의 구조 업무가 사실상 실패한 것입니다. 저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그냥 놔두고는 앞으로도 또 다른 대형 사고를 막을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고심 끝에 해경을 해체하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대통령님, 저는 발명가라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작은 섬이기 때문에 발명가가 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게 아쉬워요.
새로운 아이디어, 또 새로운 그 어떤 창조적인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발명가가 되고 싶다는 그런 어린이같이 뭔가 꿈이 있다. 그러면 그 꿈을 이루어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나라, 우리 사회가. 그래서 예를 들면 전국에 이제 창조경제혁신센터라는 게 각 시도마다 있어요. 17군데.
그래서 세 가지를 저희가 뽑아봤는데 양 변호사님 보시기에 어떤 게 가장 좀 눈에 띄십니까? 세 개 다인가요?
글쎄요, 뭐 이게 좀 당황스러운 내용들이 이제 와서 다시 보니까 마지막에 어린이가 과학을 하고 싶어 하는데 창조경제혁신센터가 나온다는 게 저게 좀 너무 뜬금없었던 어떤 대답이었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예. 알아. 예.
지금 꼽힌 세 가지가 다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전 정권 지우기 작업이라고 보기만은 어려운 것들이 이전 정권에서 잘 돼왔던 사업이라면 이름을 바꾸더라도 어느 정도 유지는 하겠죠.
예, 예. 그래야겠죠. 예.
그런데 이게 너무 엉뚱하게 만들어졌던 부분이 많지 않습니까? 새마을사업 같은 경우도 개발 저기 그 국가원조 같은 것들로 이게 최순실과 연관된 게 아니냐는 의혹까지도 받았던 상황이었었고, 국민안전처를 만들고 해경을 없앴긴 하지만 국민안전처가 과연 집중적으로 컨트롤타워 역할도 못하고 재난 내 대비를 못하는 모습만 계속해서 보여왔었고, 창조경제혁신센터는 그야말로 기업들이 각 출연을 해서 뭔가 지역 곳곳에 17곳을 만들어 놓긴 했지만 실제로는 뭐 토산품 같은 것만 모아놓고 있어서 언론에서도 이게 무슨 창조냐라는 지적을 많이 받아왔던 곳들이라서 이거는 국가 예산이 더 이상 낭비되는 것을 막기 위한 측면에서도 정리하는 게 맞는 상황이죠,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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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마을운동을 부활, 수출을 하려고 했었죠.
네.
창조경제는 뭔지 모르겠다는 의견이 한동안 있었고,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은 사실 새마을운동 같은 경우는 현 정부 들어서 당연히 좀 없어질 사업으로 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갖고 있는 좀 함의들이 있었던 겁니다. 이게 명칭을 새마을 사업으로 놓기 때문에 과거에 박정희 전 대통령을 상징시킨다는 상징적 문제가 있는 거지만 이 해외에 있는 개발도상국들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의 한강의 기적을 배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런 견학을 오는 케이스들도 많은 거고요.
예.
대한민국이 성장할 수 있었던 기술들을 가지고 공적개발 원조에 투자할 수 있는 사업들은 좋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새마을이라는 명칭은 당연히 좀 정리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만은 그 본질적 내용을 가지고 예산 전체를 삭감하거나 하는 일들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는 거고요.
예.
이 창조경제혁신센터 같은 경우도 결국은 전체 광역시도의 이 내용들을 갖다가 물리적인 센터를 만들어서 조금 전에 양 변호사님 얘기했던 것처럼 실제 성과물보다는 나름대로 보여주기식의 좀 천착한 문제들이 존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조경제가 갖고 있는 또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예.
오늘 이제 정부조직법 개편안에 대한 윤곽이 나왔지만 미래창조과학부는 그대로 두기로 했던 만큼 전인 정부의 사업이라도 그 잘못된 부분들은 당연히 정리를 해야겠지만 기본적인 골격 속에서 가야 될 방향들은 끌고 가야 되는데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명박 정부의 녹색 성장을 사실 박근혜 정부에서 부정했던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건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연속성들을 좀 끌고 갈 수 있는 것들도 뭐 문재인 정부가 이 내용들은 좀 잘 알아서 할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예. 예. 재원이 상당히 들어갔다면 어느 정도 흡수해서 조금 바꾸는 방향으로 접근해도 될 것 같아요.
당시에 우리가 세월호 이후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를 한다 해서 국민들이 상당히 그 주목했습니다.
예. 예.
어쨌든 간에 그 이 제대로 인명구조를 하지 못한 데 대한 책임과 이후 대안을 어떻게 제시할 것인가 상당히 주목했는데 느닷없이 해경, 해양경찰청을 갖다가 해체한다는 그 발표를 했어요.
그랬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니 그러면은 그 해양경찰이 필요 없는가?
예.
그렇지 않거든요. 그 부분들을 다시 다 이렇게 끼워 맞춰가지고 국민 안전처라는 걸 갖다가 다시 이게 만들었었는데 저는 그 부분에서 사실상은 세월호에 있어서 컨트롤타워 기능을 못한 청와대가 책임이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책임을 회피하고 전가하는 이런 모습을 대통령이 보여줬다. 예를 들면 대통령이 그 당시에도 그 부분에서 정말 저희 책임이다 이러면서 그 대안을 갖다 내놓고 했었는데 마치 책임을 회피하는 듯한, 이래서 아마 당시에도 저 해경은 아마 이 정권 바뀌면 부활될 거다 이런 이야기들이 파다했습니다.
예. 그랬죠.
예.
예. 그래서 결국엔 다시 부활을 하게 됐습니다. 청와대 소식도 좀 살펴볼게요. 지금 청와대 견학을 상당히 좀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도하 의원님, 글쎄요.
예.
문 전 대통령이 그 자리, 그곳을 지나고 나면 꼭 인사를 해주나 봐요. SNS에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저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친절한 모습을, 진짜 친절한 모습을 보여주고 눈높이에 맞춰서 뭐 아이들이라든가 이런 그 견학 오는 학생들한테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은데요.
예.
근데 문재인 대통령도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사실 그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또 그랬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지도 많이 얻고 지금 그 국민들의 성원을 얻고 있잖아요.
예.
근데도 사실 이 인사에 있어서 이런 걸 보시면 어떤 마음이 드실 것 같냐면 정치는 사실 결과까지 책임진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과정에서 저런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신다 하더라도 국민들이나 아니면 언론에서 기다려주는 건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을 거예요.
아. 예.
이제 밀월 기간도 짧고 그리고 경제 지표가 좋아져야 될 거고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인사에 있어서 그런 마음을 많이 그 생각이 많이 드실 텐데 인사도 정말 좋은 의도로 그리고 스토리가 있는 사람들이어서 저희도 다 감탄했었는데 이제 청문회를 거치면서 사소한 얘기들이 나오니까 아, 이것도 결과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구나, 인사도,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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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초심을 잃지 않고 또 결과까지 책임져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으시면서 계속 예, 좋은 모습 보여주기 기대합니다.
그렇죠. 예. 이런 사진들이 저희가 이렇게 보도하고 방송해야 되는 걸 임기가 중후반으로 갈 때 저희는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저는 이제 최근에 가장 많이 달라진 것들 중에 하나가 국민들의 어떤 정치적 관심도도 굉장히 높아졌을 뿐더러 매체가 굉장히 다양해지면서 그때 예전 같으면 뭐 예를 들어 신문이 중심이 됐다가 이랬을 때는 과거 자료를 찾는 것 자체가 어려웠어요.
예.
근데 이제는 방송이나 언론에서뿐만 아니라 국민들도 뭐가 하나 딱 터져나오면 그때 이랬잖아 하면서 바로 이렇게 바로 찾아내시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비교가 끊임없이 되고 조금만 달라져도 사람이 변했네 이런 반응이 나오기 때문에 이도헌 좀 전에 지적하신 것처럼 변하지 않을 거고 변하지 않으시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사실은.
예. 예. 근데 이 시민들을 향해서 90도로 인사하는 거는 참 인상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탈권위 행보를 보여주는 모습이고 얼마 전에 저는 인상 깊었던 게 이낙연 총리 임명장을 수여하면서도 90도로 폴더 인사에서 이 하트 모양이 그려졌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뭐 시민이 이건 모든 사람에게 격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 계속 계속 얘기하는 게 참 이런 행보를 보일 때 경호실이 어렵겠다 했는데 오늘 정부 조직 개편된 내용들을 보니까 경호실이 경호처로 한 단계 내려가면서 장관급이었던 인사를 차관급으로 내려가게 됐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시민들에게 격이 없이 다가겠다고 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은 뭐 두말할 나위 없이 좋은 모습이라고 보여지고 정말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지금이야 어찌 보면은 임기 <clears throat> 초반에서 굉장히 높은 국민적 지지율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가면 시민들이 환호하고 모두가 좋아하지만 어느 순간 또 지지율이 낮아지는 경우가 발생하게 될 수도 있는데 그럴 때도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들과 이런 격이 없는 소통이 좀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